네, 안녕하십니까. 미래농업센터 김강곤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이제 식물보호기사, 산업기사 어, 모두에 포함되는 이제 현미경 파트입니다. 어, 현미경 같은 경우는 이제 배점도 중요하기도 하고 이제 총 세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. 어, 보통 이제 종류로서는 미소곤충 중에 뭐 진딧물, 선충, 그 다음에 총채벌레, 그 다음에 뭐 응애, 이렇게 총 네 가지가 나오면 이 중에서 세 가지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총채벌레라든가 응애, 선충, 뭐 진딧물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진으로 잠깐 이제 화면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그 화면 참고하셔서 그 다음번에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시험을 시작하실 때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시험장마다의 이제 후기를 좀 알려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시험장마다 이 제품이라든가 뭐 각자의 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, 그리고 이제 시험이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되는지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, 그 점 참고하셔서 준비를 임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뭐 이제 간단하게 이제 뭐 레버라든가 뭐 안 그러면 뭐 스위치 같은 게 조금씩 위치는 다른데, 어 근데 이 위치나 이렇게 생김새를 보시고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영상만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보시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제 시험에 들어가셨을 때 이제 현미경이 총 세 대가 놓여져 있는 게 볼 수 있을 것이고, 이제 각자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가면서 이제 시험을 풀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시험장에 딱 가서 이렇게 현미경에 앉으면 보통 오른쪽 밑이나 왼쪽 밑에 보시면 이제 조명을 켜는 레버가 있을 겁니다. 이 조명을 이제 조명 스위치를 켜서 이제 조명을 켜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재물대에 들어가 있는 preparate가 끼워져 있을 수도 있는데 없을 끼워져 있지 않으면 이렇게 preparate를 이, 이 레버를 사용해서 끼웁니다. 그리고 이 재물대 레버를 이용하여 정중앙에 이제 preparate가 정중앙에 위치하도록 위치하게 만들며, 어, 만약에 이렇게 처음에 이제 잘 안 보인다 하면 지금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실제 이제 육안으로 보면 어느 정도 제가 원하는 상이 가운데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상을 가운데로 맞추시고 시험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맞추셨다 하면 이 렌즈를 가지고 가장 저배율인, 이제 가장 짧고 이제 저배율인 것을 맞춥니다.
보통 저희가 이제 미소곤충이라고 해서 작긴 하지만 충분히 저희가 저배율로 볼 수 있으며, 어, 그리고 이걸로만 하더라도 이제 시험에 모두 이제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하시고, 보통 이제 광학 렌즈를 사용할 때도 저배율로 맞춰놓고 그 다음에 고배율로 넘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 무조건 시작은 저배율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이제 레버를 통해서 재물대 이제 조동나사를 통해서 이제 재물대를 가장 높이 올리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천천히 내리면서 육안으로 접안 렌즈를 통해서 초점을 맞춥니다. 이렇게 초점을 맞추시고 이제 감독관님한테 이제 가셔서 이렇게 맞췄습니다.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이제 답을 적고 이제 그 다음 또 현미경을 통해서 똑같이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일련의 과정을 총 세 번 하시면 되고요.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진딧물, 총채벌레, 응애, 그 다음에 뭐 선충, 이 네 가지를 충분히 파악하시고 답을 적고 제출하시면 됩니다. 이것으로 이제 현미경 관련된 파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